두돌이 되니 궁금한 건 더 많아지고 언어 폭발 시기가 찾아왔어요. 코카콜라 뮤지엄에 다녀오고 배운 코카콜라. 달리다 보니 어느새 플로리다 도착. 요즘 들어 부쩍이나 강아지에 관심이 많아진 보름. 외국인들은 보름이가 멍멍이라고 하면 그게 무슨 뜻이냐고 자주 물어봐요. 그러면서 멍멍이랑 교류하게 해준답니다. 아이와 함께 식사할 만한 곳을 찾고 있어요. 이 골목이 메인 골목인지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요즘에는 햇빛, 눈, 아파 아니? 라면서 선글라스를 꼭 끼는 보름냥.
<laughs> 아, 이뻐. 여기도 이거 색칠하라고 줬어요. <laughs> 엄청 친절하십니다.
저희는 작년과 같이 타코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산모들이 정말 많이 와 있네요. 네. <laughs> 여기에 만삭이신 분들이 정말 많이 놀러 와요. 약간 태교 여행하는 데인가 봐요. 여기 약간 유럽풍으로 집을 많이 지어놓은 휴양지라고 해서 플로리다에 왔습니다.
요즘에는 내 거라는 개념이 강해져서 보름이 가방, 보름이 간식, 보름이 물병을 꼭 챙겨야 돼요. 그림, 장식품에도 관심이 많이 생겼답니다. 노래가 들리면 어느 비트이든지 간에 춤을 출 수도 있어요.
맛있어요. 이렇게 하나만 나오는 줄 몰랐다고 한다. <laughs> 그래도 푸짐하니까 오히려 보름 있게 더 많아요, 양이. 왜? 같이? 까꿍. <laughs> 아, 찍고 싶어. 무슨 일일까요? 왜 두 개가 있을까요? <laughs> 음식을 시켰는데 하나 고기가 잘못 들어갔다고 새로 주셨어요, 아예. <laughs> 찍히고 싶어가지고. 까꿍. 먹을 복이 있습니다, 항상. 한 개는 돈 안 받겠다고 그냥 주셨어요. 먹방 꿈나무. 먹방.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오, 그렇지.
요즘 카메라에 먹어보겠습니다.
본인 가방 딱 메고 선글라스 딱 끼고 <laughs> 엄마 아빠 손잡고 걸어가요. 귀여운 상점들. <laughs> 자전거 빌리는 데도 있어요. 이런 상점들이 쭉 있어요. 혼자 안 될 것 같은데요? 꽤나 가파른데요?
모래를 보자마자 신발을 벗겠다며 엄마 아빠도 빨리 벗으라며 바다 즐기기를 솔선수범하는 보름이.
어디가? <laughs> 풀러볼 거야? 어, 그래. 하나씩?
이거는 엄마 아빠가 산 선물이야. 응. 뜯어봐. 응. 아니야? <laughs> 봐봐. 이건 뭐야?
비비.
삐삐. 삐삐.
빨리 하고 싶어. 어머. 안전벨트 하고. 핸드폰 똑바로. 끄고, 두 키고, 키고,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Birthday to you. Yay. How old are you? Can you say two? 1, 2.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우, 사랑하는 내 딸기 생일 축하합니다. 예. 오. 자, 훅. 위에 훅.
비야.
어.
오, 이거 하나 더. 한 번 더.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예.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B. You're all the buzz. Wishing you a second birthday that's as sweet as. 맞아. Birthday. 아, B. 아, 아빠가 birthday 카드 써줬지. 엄마도 썼어. 엄마 B 한 마리, 아빠 B 한 마리에서 두 마리.
아빠 둘,
아빠 둘, birthday. 할머니 띠또. 할머니 thank you 해줘.
나디, 나디, 나디.
맞아.
Birthday cake? 크림 맛있어? 큰엄마, 큰아빠 thank you, thank you.
그거 뭐예요? 맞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편지 써줬어. 고맙습니다. 인사하자. 옳지? Thank you.
사이즈가 맞나 모르겠다.
양말 신고 신어야겠는데?
좋아? <laughs> 가방 해볼래? 깨깨기지, 깨깨기. 떡. 어? 오, 고맙습니다. 해.
따따따.
어. 어. 숙모 thank you.
띠꾸.
응? 저게 뭐야? 가봐. 넣고 돌릴 거야? 돌려. 그렇지. 물. 오. <laughs> 마셨어?
와, 오! 예! 여기 빌더베어라는 곳은 아이 생일인 달에 오면 한 살일 땐 1불, 두 살일 땐 2불만 내면 인형 하나를 만들 수가 있대요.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이거는 애기 옷인 줄 알았는데 인형 옷을 입혀주는 거라네요. 해리포터. 이건 뭐야? <laughs> 귀여워. 돌고 돌아 다시 핸드폰이 마음에 들었는지 손에 꼭 쥐고 있는 보름냥. 핸드폰을 다 내려놨네. 이 아이는 곰인형에는 관심이 하나도 없고 인형 소파랑 핸드폰 들고 놀기만 한대요. 제가 인형인걸요?